거의 다 도착했어요. 이제 앞에 가서 문진표 방역 조치도 하고 하면 될 것 같아요. 숨차서 그래. 음료수 하나 사갖고, 커피 하나 사갖고 지금 가고 있어요.
작가님한테 왔어. 작가님한테 드디어 왔어요. 제 못생긴 얼굴이 막 나올 거예요.
오늘의 착장은 약간 좀 이쁘게 입고 나왔는데 전체 사진 아까.
진짜 별거 아니에요.
안녕하세요. 옥돌's 하루의 옥돌입니다. 오늘은 특별하게 일요일인데 제가 K-일페 가게 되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준비도 마치고 오늘 제가 할 게 좀 있어서 화장도 이렇게 예쁘게 하고 옷도 이렇게 입었는데 옷은 좀 이따가 전체 샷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우선 카메라 이렇게 인사 켜고 왔으니까 인사하고 출발하도록 할게요. 안녕. 어딜 봐야 되지? 여길 봐야 되나 보다. 안녕. 마스크. 음료수 하나 사갖고, 커피 하나 사갖고 지금 가고 있어요. 오늘의 착장은 약간 좀 이쁘게 입고 나왔는데 전체 샷은 아까 보여드렸다시피 약간 체크무늬랑 그렇게 입고 나왔어요. 주변에 아직 사람이 없어서 <laughs> 이따가 찍을게요. 안녕. 거의 다 온 것 같은데. 아, 머리 봐. 아, 진짜. 거의 다 왔어요. 미리 가서 문진표하고 다 하려고 했는데 코로나 때문에 코엑스 글씨가 보이기 시작했어요. 아, 진짜. 지금 시간 10시 10분, 50분 남았어요. 가서 미리 하고 다 왔다. 이제 들어갈게요. 더 올라오라고. 거의 다 온 것 같은데. 길을 잘못 들어. 아, 진짜.
이거 맞는데? 아, 찾았다. 다 왔다. 진짜, 진짜. 그 초청장은, 그러니까 저는 어떤 작가님 이벤트 받아서 무료로 왔기 때문에 그거 초청장 좀 받으러 내려갔다 올게요. 드디어 왔어요. 표 받았고 약간 화장실 왔어요. 오늘 착장 이렇게 입고 왔어요. 초록색 계열. 안녕, 재밌게 보고 올게요. 이 안에 있는 거 다 해야지 미션. 앞에 줄이 좀 많이 서 있어. 그림이 작가님한테 와서 받아서 왔어요.
어머, 너무 감사합니다.
너무 이뻐요, 여기. 네, 보자마자 선물도 받고. 다음 어디 가지? 그래도 편지도 다 전해드렸고 또 딴 데 가볼게요. 이번엔 신버블 작가님한테 왔어요. 작가님 여기.
네.
별건 아니에요. 제가 진짜
아니에요, 편지 감사해요.
되게 이쁜 데 많아서 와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심지어 방명록 다 차서 새로운 걸로 얻었어. 진짜 대단하네.
오.
저 이거 있어요. 이거 지금.
네.
이거 하나 주시고요.
얇은 거 내가
아, 다 너무 예뻐서 어떤 거 골라야 되지? 그리고
그려주자.
이거 하나 주시고요.
뭐가 솔드
이거 다 팔려가지고 세트로도 다 팔리고 이거 다 팔려가지고.
이건 뭐예요?
요거는 요거 엽서를 이렇게 4개 세트로 이거 3개에서 세트로
난 이게 제일 좋은데. 그니까 이거 엽서 3개 세트로 셀링왁스에 찍어서 보여드리겠어요.
그거 하나 얼마예요?
3,000원이요.
그거랑 그거 주세요.
그럼 하나 골라주시겠어요?
어떤 거 고르지?
마음에 드시는 걸로.
아, 저는 이걸로 가져. 얼마?
11.
지음 작가님 거 보러 왔어요.
다시 한번 안내 말씀드립니다. 안전한 행사 관람을 위해 모든 분들께서는 마스크를 정확
지음 작가님한테도 왔어요. 디데이 작가님한테 드디어 왔어요. 진짜 별거 아니에요.
이게 뭐가 별거 아니에요. 저한테 엄청 큰 거예요.
여기도 엽서 하나 사고 갈게요. 응? 저기 작가님.
네, 지금 가능하세요? 네, 바로 시장 가능하시고요. 이쪽에
유 작가님한테도 왔어요. 김구구 작가님한테도 왔어. 아예 작가님한테도 왔어. 너무 예뻐. 응? 아. 진짜 그림이 너무 이뻐가지고 진짜 엄청 힐링됐어요 이게.
너무 감사해요.
주최
다꾸도 되게 이쁘게 잘하셨다.
처음 해봤어요.
뭐.
잠시만 제가 나와드릴게요.
아, 네. 솔직히 이거 보고 반해서 왔어.
이게 이번에 나온 건데 진짜 많이 좋아하시더라고요. 다행이에요.
근데 진짜 너무 예뻐요, 그림이.
60번. 60번.
그림이 진짜 너무 예뻐. 코나 작가님까지. 드디어 서성 작가님한테 왔어. 예뻐가지고 애기가. 저도 나중에 애기 나면 하고 싶은데 저거 그림을 못 그려서. <laughs> 책도 내셨구나. 아, 봤어요. 책도 내셨.
감사합니다.
너무 그림이 예뻐가지고. 아, 저 특히 저거 보고 봤거든.
노란색, 핑크색, 그 파란색 잘 쓰셔가지고 거기다가도 썼거든요. 귀엽더라고요. 특히 이 하트, 이 핑크색 발바닥은 도저히 못 입어서. 옥돌스라고 치면 나올 거예요. 제 못생긴 얼굴이 막 나올 거예요.
금지되어 있으며, 이러한 방역수칙 미준수로 인한
드디어 왔다. 근데 진짜 그림이 너무 예뻐서 특히.